안녕하세요. 톡썰 라디오입니다. 오늘 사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 둘을 키우며 평범하게 사는 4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큰 애는 벌써 20살, 둘째는 중학생이네요. 아이들 큰 거 보면 어느새 이렇게 되었나 싶습니다. 저희 엄마는 저를 낳고 얼마 되지 않아 아빠와 이혼을 하셨다고 해요. 그 이유는 아빠의 주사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아빠는 주사가 워낙 심해서 술 먹으면 장인 장모도 못 알아보고 행패를 부렸다고 합니다. 제가 5살 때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엄마는 이혼을 선언했고 당시로선 파격적인 선택이었다고 해요. 그때는 힘든 일이 있어도 참고 사는 것이 대부분이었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엄마로부터 술 마시는 남자는 절대 안 된다는 말을 내내 듣고 살았어요. 마시더라도 적당량만, 술 좋아하거나 주사가 있으면 절대 결혼하지 말라는 말을 달고 사셨고 저 역시 아빠의 경우를 보면서 자랐던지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변변찮은 대학 졸업 후 작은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친구가 해준 소개팅으로 남편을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적당한 나이에 서로 마음이 맞아 결혼을 하게 되었죠. 결혼하려니 엄마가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홀어머니의 작은 음식집 운영하며 근근히 사는 저희 형편을 시댁에서 안 좋게 생각하시면 어쩌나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사실 저나 남편이나 별다를 것 없는 상황이었답니다. 시아버님은 택시기사 하셨고 어머님은 주부시고 시댁도 그리 넉넉한 형편은 아니었고 저희 집 이혼한 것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를 해주셨어요. 금전적으로는 서로 차이날 게 별로 없었죠. 그래서 남편과 저는 최대한 아끼면서 결혼을 했고 작은 빌라에서 신혼을 시작했답니다. 작고 보잘것없는 집이지만 전 그 집에서 행복했답니다. 그 집에서 저희 큰아들도 태어났고 몇 년 후 둘째 딸도 태어났지요. 그런데 아이를 낳고 사는 것은 좋은데 문제는 남편의 적은 월급이었습니다. 아이를 둘을 키우려니 처대 거 물려준다고 해도 새로 살 것들이 많고 아이들 밥이며 옷이며 신경 쓸 것들이 너무 많은데 또 큰애는 학교 갈 때 돼서 학원도 보내야 하는데 돈이 없었습니다. 남편 월급은 평범한 축도 못 드는 적은 월급이었고요. 저는 아무래도 이대로 있다가는 다 같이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엔 엄마를 찾아갔습니다. 엄마 장사를 좀 도우면서 아르바이트식으로 월급이나 좀 받아볼까 했던 건데 엄마는 요새 장사가 잘 안 된다며 죽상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엄마를 보면서 차마 내가 도울 테니 월급 달라는 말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일자리를 구하려고 하니 일자리가 마땅치가 않은 것입니다. 30대 후반인 제가 학벌도 경력도 변변찮은 저를 맞아주는 곳은 아무곳도 없었습니다. 남편도 구직하는 저에게 미안해하더라고요.
능력 없는 남편 만나서 미안해. 당신이 참 고생하네. 저는 그런 와중에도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경력 없는 여자가 쉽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았어요. 아무래도 간호조무사나 보육교사가 괜찮겠더군요. 늙어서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안정적이고 간단한 교육과 자격증만 있으면 쉽게 될 수 있고요. 간호조무사는 제가 겁이 많아서 시도를 못했고 보육교사는 제가 이미 아이들을 키우고 있고 또 어려서부터 아이들을 좋아했기에 저에게 잘 맞는 직업인 것 같았습니다. 쉽게 자격증을 따서 보육교사 일을 시작했답니다. 비록 힘들고 체력도 많이 들어가는 일이었고 또 돈이 그리 많지 않았지만 저는 집에서 아이들만 볼 때보다 제 용돈이라도 번다는 생각에 뿌듯하더라고요. 제가 일하는 시간에 아이들은 학교나 유치원을 갔고 아이들 오는 시간에는 시어머니께서 와주셨습니다. 시어머니께선 제가 맞벌이 나간다고 하니 얼마든지 아이들은 봐줄 수 있다고 하셨어요. 저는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일을 나갔고 남편의 적은 월급에 보태었으니 그것도 가계에 큰 힘이 되더라고요. 남편도 처음엔 미안하다면서 면목 없어 하더니 제가 돈을 벌어오니 일단 돈이 좋은지 허허 웃으면서 다니더라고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아이들 돌보느라 정신없이 살았었네요. 그래도 시어머니께서 매일 와서 아이들 봐주시고 친정엄마는 주말에 와서 저희 집도 치워주시고 그렇게 양가 도움을 받았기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어머니들 도움이 없었다면 적은 돈이라도 맞벌이 절대 못했을 거예요. 저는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저축을 했습니다. 저는 사실 재테크니 부동산이니 그런 것 잘 몰랐어요. 그럴 만한 돈도 없었지만요. 남편은 가끔 취미로 주식을 하는 것 같았는데 100만 원 남짓 자기 용돈으로 하는 거라 제가 크게 터치는 안 했고 저희는 일단 돈을 굴리는 것보다는 모을 때라고 생각했답니다. 그래서 100원, 200원도 소중하게 생각하며 모으고 또 모았습니다. 남편은 절 짠순이라며 놀렸지만 저는 아무것도 없는 저희가 자식들에게 기대지 않고 노후를 보내려면 열심히 모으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남편이 인터넷으로 주식 정보도 자주 보고 투자 이런 것들을 자주 검색하더라고요. 원래도 소소하게 취미삼아 주식은 했으니 그러려니 했는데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뭘 보더니 새하얗게 얼굴이 질리더니 손을 덜덜 떨면서 어디에 전화를 걸더라고요. 그러면서 전화기에 대고 마구 욕을 하더라고요.
야, 임마! 되는 거라며, 된다며. 너 어떡할 거야? 금쪽 같은 내 돈 어쩔 거냐고. 그렇게 막 난리를 치더니 나가버리더라고요. 저는 뭔 일인가 싶어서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아이들도 얼떨떨했고요. 아이들이 자고 나서도 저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남편을 기다렸어요. 친구랑 무슨 일이 있는 것 같고 그게 돈 문제인 것 같아서 도저히 잠이 안 오더라고요. 남편은 연락도 안 되고요. 그렇게 꼬박 밤을 지새우고 새벽쯤 남편이 술이 취한 채로 들어왔어요. 남편은 술을 잘 안 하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술 먹는 걸 워낙 싫어해서 남편도 그런 사람으로 골랐거든요. 그런 사람이 취했다니 뭔가 단단히 문제가 있는 것 같았지요. 남편은 냉수를 벌컥벌컥 마시더니 소파에 털썩 주저앉더니 머리를 싸매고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나 주식이 망했어. 저는 그 말에 눈이 번쩍 뜨여서 무슨 일이냐고 남편을 막 다그쳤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중얼중얼 말하더군요. 현식이 그 자식이 나한테 이번에 확실한 주식이라고 투자해보라고 그래서 당신 몰래 3천 갖다가 투자했어. 며칠만 있으면 금방 오른대서. 그런데 아예 폭락이야. 벌써 반 이상 손해야. 어쩌지? 저는 그 말에 거의 기절을 할 듯 머리가 어지러워졌습니다. 3천이라니요. 어떻게 모은 돈인데 그걸 갖다 투자를 했단 말입니까? 알아보니 별로 정확하지도 않은 정보 믿고 덜컥 투자를 했더라고요. 그 주식은 곧바로 상승 곡선 타다가 남편이 투자하고 바로 하향 곡선 탔던 모양입니다. 그러니 남편의 손해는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투자해보라던 친구는 당연히 난 모른다였고요. 투자하란 친구 원망할 수도 없는 일이었죠. 남편 잘못이니까요. 저는 몇 날 며칠 울면서 다녔습니다. 시어머니께도 하소연하고 친정엄마에게도 하소연하고 집안이 난리였답니다. 남편은 면목 없어 했고요. 그렇지만 한 번 실수인데 어쩌겠어요. 저는 한 번만 용서해준다고 하고 대신 앞으로는 돈 관리는 전부 내게 맡기라고 했습니다. 철저히 용돈만 받아서 쓰라고요. 남편도 동의했고요. 제가 그랬어요. 하느님도 모르는 게 주식인데 당신 같은 개미들은 잘못하면 피보기 십상이다. 앞으로는 그냥 정직하게 살자. 돈 모아서 내 집 마련이나 하자. 그렇게 말했더니 남편이 시무룩해서 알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3천만 원은 인생에서 큰 교훈 얻은 걸로 생각하고 잊어버리고 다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남편은 미련을 버리지 않고 틈틈이 주식을 보더라고요. 관심이 가는 것이야 어쩌겠어요. 하지만 제가 경제권을 전부 쥐고 있으니 남편이 움직일 돈이 없었어요. 저는 그냥 보는 것만으로는 뭐라고 하진 않았답니다. 남편도 제가 또 주식 보냐고 하면 머쓱하게 그냥 보는 거라고 둘러대더라고요.
남편은 회사, 저는 어린이집 오가면서 일하며 그렇게 평범하게 살고 있던 어느 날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대박이야, 대박! 저는 또 무슨 일인가 심장이 덜컹했습니다. 바로 집 앞이었는데 남편이 집에서 떠드는 소리가 밖에까지 다 들리더라고요. 저는 후다닥 집으로 올라갔습니다. 남편이 컴퓨터를 보면서 막 환호를 지르는 겁니다. 저는 무슨 일이냐고 다그쳤어요. 대박이야, 대박! 대박이라고! 남편은 무슨 해외 주식을 했다나 저에게 그래프를 보여주면서 몇 배의 이익을 봤다면서 흥분했습니다. 투자한 돈이 1억이나 된다고요. 투자금이 1억이었으니 당연히 번 돈은 더 많았지요. 저는 기쁜 것보다 도대체 어디서 1억이 났는지가 의문이었어요. 당신 근데 1억이라고? 1억이 어디서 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되더라고요. 저번에 3천 손해본 것도 아직 메꾸질 못했는데 1억이라니요. 저는 남편이 잠깐 정신이 나가서 헛소리를 하는 것인가 싶었는데 남편이 목을 가다듬더니 이러는 겁니다. 대출받았지 뭐. 저는 그 말에 깜짝 놀라서 남편에게 어쩌려고 그런 짓을 했냐고 막 야단을 쳤어요. 그런데 남편은 완전 사람이 달라졌더라고요. 저한테 오히려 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크게 투자해야 크게 버는 거지. 당신이 뭘 한다고 그래? 지금 내가 투자 안 했으면 우리가 몇 억을 벌 수 있었을 것 같아? 당신같이 째째하고 소심한 사람들은 평생 그렇게밖에 못 사는 거야. 제가 뭐라고 대꾸를 하려니 남편은 제 말을 아예 막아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저 같은 사람은 평생 그렇게밖에 못 사느니 보육교사라서 아이들만 대해서 째째하다느니 하는 겁니다. 저는 어쨌든 일단 별말을 할 수가 없었던 게 남편이 엄청나게 큰 돈을 번 것은 사실이었으니까요. 3천만 원 손해도 메꿀 수 있고 빚 1억도 다 갚고 다른 것을 할 수 있을 만큼 남편의 성공은 대단했습니다. 남편은 날이 갈수록 콧대가 높아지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도 막 나가는 남편이 걱정되시는지 이런저런 잔소리들을 하셨지만 남편은 귀에 들어오지 않는 듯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일을 마치고 집에 와보니 남편이 빈둥빈둥 애들과 놀고 있더라고요. 한참 일할 시간에 무슨 일인가 싶었습니다. 당신 회사 안 갔어? 때려쳤어. 간단한 말이었지만 저는 충격을 받았답니다. 아무리 투자로 성공을 했다고 해도 회사를 때려치다니요. 그 정도의 돈을 번 것도 아닌데요. 제가 앞으로는 그럼 뭘 해먹고 어찌 사냐니까 한다는 말이 나 전문 투자자 할 거야. 이번에 배운 게 많아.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아. 인터넷에서 동호회도 가입했고 거기서 얻는 정보도 쏠쏠하고 회사 다니는 거 시간만 아깝고 돈도 안 돼.
저는 그 말에 마구 잔소리를 했습니다. 아무리 돈이 안 돼도 회사는 다녀야 하는 것 아니냐고요. 전문 투자가 그게 말이 쉽지 어디 될 법한 소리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은 짜증을 내면서 옷을 챙겨 입고 나가버리더라고요. 아, 진짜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네가 큰 돈을 벌어본 적이나 있어? 아니면 능력이 있어? 나 동호회에서 보니까 여자들이 나서서 재테크한다고 난리더라. 남편이 돈 벌어다 주면 불리기 바쁘던데 너는 그깟 보육교사 하면서 얼마 버는 거 그게 다잖아. 네가 한 게 뭐 있냐? 저는 그 말에 충격을 받아서 멍하니 있는데 남편이 문을 쾅 닫고 나가버리더라고요. 저는 너무도 허탈했습니다. 아이 둘 키우고 보육교사까지 병행하면서 한 푼 두 푼 아끼는 거 저도 힘들었어요. 하지만 우리 가족을 위해 했던 것인데 남편은 이제 와서 제가 큰 돈 못 벌었다고 볼멘 소리를 하니 제가 그동안 뭘 했을까 싶더라고요. 그날 너무 슬퍼서 펑펑 울다가 잠이 들었고 남편은 들어오지도 않았답니다. 그날부터 저랑 남편은 냉전이 시작되었어요. 저는 남편을 본체 만체했고 남편도 저를 무시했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아이들 보고 어린이집 나가면서 제 할 일 했고 남편은 집에서 놀기 시작했어요. 컴퓨터는 열심히 보고 가끔씩 누구도 만나러 나가면서 정보를 얻는다느니 그러고 다니더라고요. 일단 제가 무어라 할 수가 없는 건 남편이 한 번의 대성공을 거뒀다는 점 때문이었어요. 제가 무어라 말하는 순간 남편은 그 돈을 제가 벌어나 봤냐고 면박이나 주니 말이 통하질 않았어요. 남편은 한동안 잘 나갔습니다. 차도 새로 뽑았고요. 차를 맨날 반짝반짝 세차를 해서 어디를 가곤 하더라고요. 그놈의 주식 모임인지 뭔지를 나가는 것 같았어요. 남편은 제가 보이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더군요. 매일 핸드폰과 컴퓨터나 들여다보면서 저랑 아이들은 아예 뒷전이었습니다. 제가 아이들이랑 시간 좀 보내라고 하면 자기는 이게 일이라면서 버럭 화를 내곤 했습니다. 연애 때부터 착한 심성을 장점으로 생각했는데 제가 사람 잘못 봤다 싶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저에게 고백을 했습니다. 전혀 미안해하지도 않더라고요. 나 만나는 여자 있어. 사실 어느 정도 눈치챈 시점이었습니다. 남편도 제가 눈치챈 것을 알고 먼저 털어놓은 것이고요. 남편의 핸드폰을 보았을 때 여자친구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이랑 다정하게 대화를 나눴더군요. 주말에 늘 나가는 것도 그 여자를 만나러 나가기 위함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떡하려고? 제가 침착하게 물으니 남편이 말했습니다. 이혼해줘. 너랑 더 이상 살기 싫고 나 새 시작하고 싶어. 재산은 반씩 나눠갖고 양육비도 보낼게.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동안 살아온 세월도 있고 아이들도 있는데 어쩜 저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마음은 떠나간 지 오래고 저는 그걸 붙잡기 싫었고 붙잡을 자신도 없었습니다. 더 이상 저에게 애정도 뭣도 없고 늘 저를 무시하기만 하는 남편과 저도 살기 싫었고 저희는 이혼했습니다. 그 상간녀가 누구인지 알고 싶지도 않았어요. 그냥 남편이 아이들 아빠니까 저랑 이혼하고도 잘 되길 바랬어요. 아이들은 제가 키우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남편이 재산을 반반 나누었기에 작은 집 전세로 얻고 제가 보육교사하고 양육비 받아 그럭저럭 아이들을 키울 수 있었답니다. 이혼 후 남편 카카오톡에는 그 여자 사진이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예쁘장하게 생겼고 명품을 휘감고 다니는 젊은 여자더군요. 제 느낌인데 그 여자는 주식 모임인지 하는 데서 만난 것 같았습니다. 그 외에도 남편은 카카오톡 프로필에 1000억 부자 되자 라든가 투자만이 답이다 이런 메시지들을 써놓더라고요. 기왕 하는 거 잘 되기를 바랬습니다. 남편은 얼마간은 양육비를 꼬박꼬박 보내주다가 1년쯤 지났을 때 자기 잠시 사정이 있다고 전화가 오길래 제가 3개월의 시간을 줬습니다. 그 이후로는 꼬박꼬박 부치라고요. 그런데 그 이후로도 남편은 양육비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해도 통화가 안 되더라고요. 결국 자식에게 쓰는 돈까지 아까운 건가 싶었어요. 새로운 여자가 방해하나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막상 양육비를 안 주니 신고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참 애매하더라고요. 저는 일정 부분은 포기하고 그저 남편에게 문자 하나 보내놓고 기다렸습니다. 어느 날 일을 마치고 집에 오던 중 저희 집 앞에 서성이고 있는 한 여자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그 여자의 얼굴을 무심코 지나쳤다 다시 돌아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여자는 바로 남편의 카톡에 있는 그 얼굴이었거든요. 그 여자도 저를 알아보더니 반갑게 제 손을 잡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김윤희 씨 되시죠? 저는 어이가 없어서 일단 손을 뿌리치고 도대체 왜 날 찾아왔냐 물었습니다. 상간녀는 저에게 어디 조용한 데라도 가서 얘기하자고 하더군요. 저희는 동네 조용한 카페를 갔습니다. 먼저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어요. 남편이 나 때문에 그쪽한테 상처 준 거 알아요. 저는 그런 말도 다 듣기 싫고 빨리 용건 말하라고 했어요. 가서 아이들 밥 차려줘야 한다고요. 그랬더니 상간녀가 울먹이면서 제 앞에서 휴지를 들고 눈물을 짜더라고요. 저기, 그런데 남편 좀 도로 데려가시면 안 돼요? 너무 힘드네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대체 무슨 말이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상간녀가 푹 한숨을 쉬면서 그러더군요. 사실 우리는 주식 모임에서 만났는데 그쪽 남편이 내 조언 받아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나한테 잘해주다가 바람도 난 거고요. 나도 뭐 남편하고 사이도 안 좋았고 겸사겸사 이혼하고 그쪽 남편이랑 같이 살았는데 얼마 전에 내가 조언해서 한 주식이 폭락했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술 먹고 행패를 부리는 거예요. 나 때문에 인생 망했다고요. 원래 부인 찾아가라고 해도 가지도 않아요. 정말 미치겠어요. 애들 아빠인데 한번 봐주고 받아주면 안 될까요? 우리 아직 혼인신고도 안 했어요. 저는 기가 막혔습니다. 제가 이제 와서 받아주기도 싫지만 술 먹고 행패까지 부리다니요. 더더욱 싫었습니다. 저는 당신이 뿌린 씨앗이니 당신이 알아서 하라고 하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하도 진드기처럼 매달려서 떼어내느라 힘들었어요. 얼마 후 남편 소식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빚더미에 올라서 어디 지방 내려가서 일을 하는데 빚이 너무 많아 허덕이고 있다고요. 시댁에서도 남편은 없는 자식 취급한다고 해요. 시어머니께선 저를 불러서 남편이 혹시 죽으면 빚 떠안지 않게 조심하라고 신신당부하셨어요. 저도 그 점에 대해 늘 유념하고 있어요. 어쨌든 저랑 전 남편은 연락도 안 되고 저는 아이들 돌보며 보육교사 일하면서 그냥저냥 살고 있답니다. 그냥 이런 소소한 행복이 최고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이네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톡썰 라디오였습니다.